아니고요. 똑같은 거 그냥 넘길게요. 한 개만 남았습니다. 집 가는 중 약속 금요일.
하트가 무슨 색이라고? 핑크색?
저기요, 조용히 좀 하세요.
네.
자고 있, 응, 해도. 이게 모아놓으면 좀 찾기가 어려워요. 어, 찾았다. 아, 바로 앞에 있었네. 봐봐요. 신기한 거 알려줄게요. 여기 있죠? 여기 없어요. 여기, 있, 여기 없죠? 여기 있어요.
어디 봐봐.
써서 그래.
어?
써서 그런 거라고. 여기 없죠? 여기 있어요. 아,
안 보이잖아.
우유 세 개 있었죠? 이거 없어요.
응.
안녕. 맞다. 지금 옆에서 통화하고 있거든요.